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짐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온하비의 신작 레트로 타입 태권브이 시리즈입니다. 상당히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온하비 모형 레트로 타입 콜렉션 태권브이 사 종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들은 온하비사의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레트로 타입 일 탄 태권브이, 이 탄 청동거인에 이어서 삼 탄 태권브이 시리즈 사 종이 됐는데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방영된 로보트태권브이, 팔십이 년도에 방영된 슈퍼태권브이, 팔십사 년도에 방영된 팔십사 태권브이, 그리고 구십 년도에 방영이 된 태권브이 구십, 이렇게 한꺼번에 네 개가 동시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일 탄, 이 탄은 한 개씩인데 삼 탄은 네 개니까 만드실 때 대표님 되게 고생을 하셨을 것 같고요. 어, 박스 아트라든지 이 박스 크기, 그리고 안에 내용물까지 레트로 느낌 많이 나게 혹은 이제 클래식하게 정말 정감 있고 멋있게 잘 표현한 게 특징 같습니다. 박스 아트가 특히 더 이쁜 것 같은데요. 아, 정말 박스 아트만 보더라도 이렇게 소유욕 뿜뿜 솟습니다. 구매욕도 솟고요. 자, 그럼 한번 태권브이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트 태권브이입니다. 자, 칠십육 년도에 방영된 한국의 슈퍼 태권브이고요. 아, 한국의 슈퍼 로봇이고요. 이 태권도라고 하는 한국의 국기를 사용한 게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박스아트 보시게 되면요. 태권브이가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적 로봇이 이렇게 태권브이를 위협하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박스아트 이쁘고요. 옆면에 보시면요. 어린이 안전 특별법에 의한 표시. 이쪽에 보시면은 레트로 타입 콜렉션 플라스틱 모델 키트 넘버 쓰리, 설계는 조이포커스, 금형은 아카데미 과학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태권브이 얼굴 잘 그려져 있고요. 온하비 모형 키트 사천오백 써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이게 조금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사천오백 원 이제 가격을 이렇게 써붙인 것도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박스 정면에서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자매품 슈퍼 태권브이, 팔십사 태권브이, 태권브이 구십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뒷면을 보시게 되면요. 로보트 태권브이의 조립 설명서가 있는데요. 과거에 나온 이렇게 레트로 타입 고전 프라모델들 보면요. 이렇게 박스 뒷면이 조립 설명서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과거에 출시를 한 이런 식으로 이백 원짜리 프라모델들을 오마주해서 이렇게 만드셨다고 대표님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이 샛별과학에서 발매한 이 태권 하이브라고 하는 이 태권브이 제품을 보시더라도 이 박스 크기가 똑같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가격은 키트 이백 원짜리 써 있습니다. 한번 이제 내용물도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상자를 열게 되면요, 이렇게 러너 두 벌이 이렇게 딱 단촐하게 들어있는데요. 로보트 태권브이 써있습니다. 색깔은 이런 식으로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반대쪽에는 얼굴과 팔, 자, 그 다음에 부스터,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몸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과거에 이렇게 발매를 했던 태권브이들도 자, 이런 식으로 러너 두 장에 팔, 얼굴 단촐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과거를 추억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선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제품 자체도 굉장히 귀엽고 이쁘기 때문에 뭐 세련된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레트로가 굉장히 대세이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굉장히 안성맞춤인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본 김에 자, 이런 식으로 이백 원짜리 후레쉬킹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이렇게 같기 때문에 정말 형제 같은 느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본 김에 옛날에 출시한 백 원짜리를 보게 되면요, 백 원짜리보단 약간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레트로 태권브이 일 탄 태권브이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이고 이건 사천오백 원인데 벌써 이제 크기가 이것도 벌써 나온 지 벌써 일, 이 년 지났다고 이렇게 고전이 <laughs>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태, 로보트 태권브이 글씨체는 비슷하지만 크기가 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따가 한번 완성품에서 차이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제품을 한번 꺼내서 만들어 보면은 어떤 제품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제품을 꺼내서 만들게 되면 이렇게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자, 그리고 이렇게 메탈릭색, 자, 이런 식으로 네 개의 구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제품을 구매하실 때 태권브이를 사시게 되면 이 네 가지 색 중에서 한 가지만 랜덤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 열여섯 세트, 그러니까 네 개짜리를 네 세트를 사셔서 총 열여섯 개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은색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해서 보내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쁘죠? 한 가지 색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네 가지로 발매한 것도 이런 식으로 수집을 아시는 대표님이 한 낸 아이디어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검은색. 태권브이 얼굴 잘 표현되어 있고요. 태권브이의 특징인 V, 팔, 이 팔 옆에 양쪽에 나 있는 이 뿔 두 개, 그리고 허리춤 옆에 있는 이 버튼 두 개, 자, 그리고 이 이렇게 배에 있는 이 부분, 자, 그 다음에 다리에 있는 이 표시까지 거의 완벽하게 태권브이를 잘 표현을 했고요. 얼굴 보시게 되면요, 작지만 디테일이 끝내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옆모습, 정면, 다시 옆모습과 뒷모습을 보게 되면요, 이 오리지널 태권브이에는 없는 이 부스터 같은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부스터는 천구백칠십칠 년 태권브이와 수중특공대에 등장하는 그 태권브이는 이 장비를 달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설정상에 나오는 그 장비를 이런 식으로 달아준 것도 굉장히 센스 있는 그런 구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로보트 태권브이 말고 슈퍼 태권브이, 팔사 태권브이나 나인제로 같은 경우는 날개가 있는데 그냥 태권브이는 날개가 없어서 썰렁하지 말라고 이 부스터를 달았다는 대표님의 말씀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메탈릭 블루색입니다. 완전 블랙과 블루. 자, 그리고 빨간색 구성으로 된 태권브이. 자, 그리고 완전 메탈릭색의 이렇게 네 가지 구성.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네 가지 구성을 한 아이디어 정말 좋고요. 여태까지 한번 이렇게 태권브이를 봤는데요. 자, 지금 태권브이만으로도 이렇게 이쁜데 그 다음 제품들도 어떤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팔십이 년도에 방영된 슈퍼 태권브이입니다. 짜잔. 자, 이 슈퍼 태권브이부터는 변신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얼굴을 가슴에 집어넣게 되고 등에 있는 날개 같은 얼굴 기술을 딱 꽂아주시게 되고 다리를 완전히 일자로 펴신 다음에 접어주시고 옆에 있는 이 바퀴 같은 거를 딱 접어주시게 되면은 원래는 이제 비행기로 변신하게 됩니다. 지금 그 모습 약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 태권하이브에 보시는 이 모습 느낌으로 변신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슈퍼 태권브이는 특이하게도 이제 총을 들고 있습니다. 물론 태권도도 잘 쓰고요. 굉장히 이쁘죠. 박스아트 굉장히 이쁩니다. 뒤에 보시면은 슈퍼 태권브이에 등장하는 적군 기체 잘 표현되어 있고요. 뭐 구성은 다 거의 비슷한데 옆에 보시면은 이제 로보트 태권브이와 팔사, 태권브이 나인제로 이렇게 자매품 되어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은 몸체와 팔, 날개, 그리고 이렇게 적으로부터 뺏는 라이플, 총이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이쁘죠? 자, 이 제품도 이제 만들게 되면요. 슈퍼 태권브이 은색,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태권브이와 똑같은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파랑, 메탈릭, 검정, 레드. 이 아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린 게 검정이었다면 이 슈퍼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블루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블루를 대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에 달려있는 이 멋진 날개 잘 표현을 했고요. 굉장히 각진 이 태권브이 모습 잘 표현을 했습니다. 디테일, 옆에 있는 바퀴, 이 이제 허리춤 같은 데 있는 덱트 같은 표현, 옆 날개, 그 다음에 얼굴, 옆에 귀 옆에 보시면은 이게 뾰족한 태권브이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끝에 둥그랗게 달려있는 것도 정말 잘 표현을 했고요. 태권브이가 들고 있는 이 총 아주 잘 멋있게 표현을 했습니다.
각진 모습, 뒷모습, 옆모습, 정면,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모든 태권브이들의 가동은 얼굴이 좌우로 움직이고요. 이런 식으로 팔, 만세가 되고 다리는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다. 팔하고 얼굴만 움직이는데 뭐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이런 식으로 팔만 이렇게 뻗고서도 사격 자세가 되는. 자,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은색, 검은색, 빨간색, 얼굴하고 팔 같은 거를 바꿔 끼시게 되면 어느 정도 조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네 기의 슈퍼 태권브이도 한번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장하게 되는 팔사 태권브이입니다. 크, 이제 기계들의 반란에 맞서서 이제 싸우게 되는 이제 팔사 태권브이 기억을 하고요. 이 팔사 태권브이는 삼 단 분리 변신을 하는 이 비행기, 이제 장갑차, 뭐 그다음에 또 다른 탱크, 이렇게 삼 단 분리가 되는 정말 멋있는 기체였습니다. 물론 이제 극중의 모습하고 장난감의 모습은 많이 달랐지만 어쨌든 삼 단 분리가 되는 최초의 태권브이로 임팩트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옆모습 보시면은 팔사 태권브이 폰트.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 자매품 로보트태권브이, 슈퍼태권브이, 태권브이 나인제로와 이렇게 보시게 되면 몸체, 팔, 그 다음에 날개와 얼굴을 끼우면은 완성이 되는 이렇게 심플한 구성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팔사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얼핏 보면은 슈퍼 태권브이하고 많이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곡선이 좀 많이 가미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제 팔사 태권브이 같은 경우는 은색, 은색을 이제 대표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 귀에 있는 얼굴, 이렇게 덮고 있는 느낌이 모든 태권브이들마다 얼굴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의 다른 점을 보는 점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팔 보시게 되면요, 이 팔사 태권브이의 이 디테일, 슈퍼하고는 다른 모습, 갑바 이런 모습에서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슈퍼 같은 경우는 날개가 있는데 이 부분은 나, 날개가 없고요. 무릎 같은 부분에 굉장히 강렬한 장식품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옆면, 뒷면, 자, 그 다음에 간만에 얼짱각도입니다. 이제 팔사 태권브이가 이제 이 조그만 게 변신 분리가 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온하비라든지 하비플렉스에서 전 팔사 태권브이를 정말로 분리되는 버전으로 발매를 해주면 어떨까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차마 대표님들한테 말씀 못 드리겠더라고요. <laughs> 이런 거 만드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 뭐 그렇게 분리, 변신, 합체까지 되는 거 말씀하시면 아마 제가 맞아 죽을 겁니다. 어쨌든 그런 모습들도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기대는 해봐야죠. 아직까지는 분리, 변신, 합체되는 게 나오진 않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잘 발매가 되다 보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 게 나오려면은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이 모델러나 이 취미를 하시는 모든 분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정말 많이 팔리고 많은 관심이 있어야 그런 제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굉장히 이쁜 팔사 태권브이 한번 봤고요. 자, 이제 태권브이 나인제로입니다. 나인제로에서는 정말 중무장을 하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만화하고는 다르게 이제 특촬이 가미된 모습으로 이제 출시를 하게 되죠. 이 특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 년대 초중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유행했었죠. 그래서 아마 그 시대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방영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무릎을 멋있게 꿇고 있고 뒷면에 보시면 날개와 도킹을 하게 되는 이 비행기의 모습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자매품의 모습. 그리고 옆에 보시면 태권브이 나인제로 가격 똑같이 사천오백 원 써있고요. 어, 얘는 좀 복잡합니다. 그나마 이 몸체와 얼굴, 팔, 그 옆에 여러가지 무장들을 끼울 수 있게 이 무장들을 더 끼우는 게 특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손에 이렇게 총 같은 것도 들고 있고 이, 이 앞부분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도 이제 미사일이 달려 있어 가지고 굉장히 독특한 프로모션 자랑하는데 그거는 이제 표현이 안 되어 있습니다. 자, 태권브이 구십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게 되면요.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은색이 되겠습니다. 중무장을 한 모습이 빨간색이 좀 강렬해 보여서 한번 빨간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를 덮고 있는 모습이 약간 슈퍼 태권브이를 닮았지만 이 뒤투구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르죠, 모양들이. 옆에 보시면 이제 V자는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 세부 디테일 같은 게 굉장히 복잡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날개도 상당히 복잡하고요. 뒷부분, 옆부분 이런 패널 라인이라든지 디테일적으로는 태권브이 나인제로가 제일 복잡한 것 같습니다. 미사일 포트라든지 레이저를 쏘는 게 양손으로 달려있고요. 날개, 그 다음에 전체적인 모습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이쁩니다. 나인제로 같은 경우에는 뭐 총만 이 태권브이, 슈퍼 태권브이처럼 총 같은 걸 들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요. 어차피 한계가 있으니까 크기에 이 정도만 해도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옆모습, 정면, 자, 뒷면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태권브이들 한번 이렇게 다 봤는데요. 똑같은 색깔별로 이런 식으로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빨간색 네 대가 있게 되면은 또 완성이 되고, 은색들도 마찬가지로 은색들 전부 이렇게 네 대가 되면은 완성이 되는 구조겠죠. 자, 검은색도 파란색, 자, 이렇게 총 색깔별로 네 개씩 구매하시게 되면은 열여섯 개 세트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쁘고 귀엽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일 탄 청동거인, 이 탄이죠. 이 탄 청동거인, 그리고 일 탄에 이렇게 슈퍼 태권, 아니, 오리지널 태권브이를 이렇게 끼우게 되면요. 크기는 이제 레트로 일, 이 탄이 좀 더 크긴 하지만 이제 삼 탄 같은 경우는 또 크기가 좀 작아졌습니다. 물론 이제 소비자 가격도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세워놓으니까 어, 굉장히 이쁘고 통일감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태권브이 시리즈를 완전히 이렇게 딱 막혀 있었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부활을 시켜준 이 온하비 대표님의 어떤 노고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태권브이 시리즈는 이런 식으로 막혔던 한국의 프라모델 시장에 굉장히 신선한 재미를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안 나온 게 더 많죠. 국산 로봇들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많은 관심과 <laughs> 그런 어떤 우리 단결 그런 것만이 이런 우리나라의 태권브이라든지 다양한 한국 로봇의 부활을 알릴 수 있는 어떤 신호탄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이거 사실 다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셔도 이 온하비 이 대표님 말씀으로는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 힘드시다고 하니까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으면 참 좋겠다는 이렇게 말씀을 한번 제가 드려보고요. 이 레트로 삼 탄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출시를 됐는데 정말 변신 분리합체가 되는 다양한 토종 한국 로봇들도 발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재밌죠? 저희는 정말 축복받은 세상입니다. <laughs> 진짜 이런 것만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그리고 이 박스 아트가 정말 예술이잖아요. 정말 이거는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박스 아트만 뒤에다가 이렇게 전시를 하셔도 정말 전시 효과 뛰어난 그런 컬렉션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 이거 내려놓으면 다 무너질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에 출시된 온하비 모형 레트로 타입 발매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로 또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온하비 모형 레트로 타입 컬렉션 사 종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